배트맨, 난 널 이길 수 없다. 으, 으. 아, 안 되겠다, 조커. 나 오늘 끝났다. 으아! 잠깐, 잠깐. 싸우자, 싸워! 예, 배트맨, 나는 이길 수 없다.
아니 이렇게 하면
배트맨이야, 배트맨?
배트맨, 배트윙.
배, 야구 배트맨.
배트맨 리턴스네.
아, 그 마이클 키튼 배트맨.
어, 배트맨 리턴스.
팀버튼 감독. 아, 이거 배트카.
짜잔. 이게 배트맨인가 봐.
아, 배트카?
음, 어, 배, 아, 비행기, 비행기.
이거 다, 이거, 아니, 근데 배트 비행기라고 하니 아직. 근데 배트, 배, 이게 배트 윙이거든, 이름이?
어, 배트맨.
배트, 백화가 나중에 배트윙으로 변신한 거 아니야?
그럼 뭐 날개가 있다는 거야?
어, 비행기.
비행기 아니야.
비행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맞추는 거네.
아, 이거, 이거 배트카, 아직 배트카 무비.
레고 같은 건가?
응, 날개만 끼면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그 뒤로 끼는 건가?
뒤로 어떻게 끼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끼는 거야?
부메랑이야?
이렇게 끼는 거지? 아, 이렇게 끼는 거네.
어, 그래. 여기 이렇게 끼래.
응?
뒤인데 그게?
어?
뒤 여기 뭐야?
우와.
아니, 어우.
이제 걔를 태우면 돼.
배트맨 피규어네.
잠깐만, 이거.
됐다.
뜯어, 뜯어.
됐어. 됐다.
아, 완전 상황극한 느낌.
열어.
이거, 이거 배트맨.
우와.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지?
얘기하지 말고 녹음을 하고 있어.
응.
창피하니까. 어, 돌려려.
어. 저기요. 다크나이트.
우와.
이 배트맨.
그게 그, 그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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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이렇게 뭐지? 이게 라이트 그거 모양인 것 같아.
음. 그 나왔던 그 피규어 아니 피규어 아니 배트윙인데요. 음,
음, 배트맨 리턴즈에 나왔던
음.
예,
여기 써있더라 리턴즈라고.
예 맞아요. 어, 지금 제가 실제로 배트카도 좀 갖고 있거든요. 아, 아!
비싼 건 엄청 비싸더라고.
에?
30만 원짜리도 있어. 이건 비싼 건 아니야.
뭐?
음, 아니 더 비싼 더 비싼 비행기도 있더라고.
이 배트맨 이 테스트
이건 이 배트맨 카는 우소에서 만든 건가요?
아니요 그냥 적은 건데요 제가?
자는 건가요, 그거?
죽, 죽는 것 같아.
아이 참.
캠핑카인가요? 캠핑카?
아 캠핑카 아니.
아니 나는 약간 그, 그 저기 들어가면 죽을 것 같아.